안녕하세요 여러분, Rev&Review 채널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늘은 제네시스의 대표적인 럭셔리 SUV, 바로 이천이십육 년형 제네시스 지브이팔십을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이번 모델은 단순한 페이스리프트를 넘어 디자인과 기술, 주행 감각 모두에서 완전히 새로워진 모습으로 돌아왔습니다. 영상 끝까지 함께 하시고 구독과 좋아요로 채널을 응원해주세요. 먼저 이천이십육 제네시스 지브이팔십의 외관부터 보겠습니다. 첫인상은 단연 우아함 속의 강렬함이라는 표현이 어울립니다. 전면부에는 제네시스의 시그니처인 quad lamp가 더 얇고 길게 다듬어졌고, 새롭게 디자인된 crest 그릴은 더욱 입체적이고 넓은 형태로 차량의 존재감을 강조합니다. 라디에이터 그릴 안쪽에는 정교한 다이아몬드 패턴이 적용되어 가까이서 보면 예술 작품처럼 느껴질 정도죠. 범퍼 하단의 에어 인테이크 디자인도 보다 스포티하게 변경되어 고급스러움과 역동성을 동시에 표현합니다. 측면으로 넘어가면 매끄럽게 흐르는 캐릭터 라인과 쿠페형 roofline이 에스유브임에도 불구하고 세단 같은 우아함을 줍니다. 이십일 인치 또는 선택 가능한 이십이 인치 다이아몬드 컷 휠은 지브이팔십의 고급스러운 존재감을 완성시킵니다. 도어 핸들은 flush 타입으로 변경되어 공기 저항을 줄이고 고속 주행 시 정숙성을 높이는 데도 기여합니다. 후면부에서는 새로운 rear lamp 그래픽이 적용되어 전면부와 통일된 quad 디자인을 보여줍니다. Tailgate 라인은 한층 간결하게 정리되어 세련된 인상을 주며 머플러는 범퍼 아래로 숨겨 깔끔한 마무리를 자랑합니다. 이번에는 성능 부분을 살펴보겠습니다. 이천이십육 지브이팔십은 세 가지 powertrain 옵션을 제공합니다. 기본 모델은 이 점 오 리터 터보 가솔린 엔진으로 삼백사 마력과 사십삼 점 영 킬로그램 엠의 토크를 발휘하며, 상위 trim에는 삼 점 오 리터 브이 식스 twin turbo 엔진이 탑재되어 삼백팔십 마력의 강력한 힘을 냅니다. 또한 올해 새롭게 추가된 하이브리드 버전은 삼 점 오 리터 엔진의 전기 모터가 결합되어 시스템 총 출력 사백십 마력을 발휘하며 연비는 리터당 약 십이 킬로미터로 개선되었습니다. 주행 성능은 제네시스 특유의 부드러움과 안정감을 동시에 제공합니다. 전자제어 서스펜션이 노면 상태를 실시간으로 감지해 damping을 자동 조절하며 에이더블유디 시스템이 도로 조건에 따라 전후 구동력을 스마트하게 배분합니다. 코너링 시에는 차체가 놀랍도록 안정적으로 유지되고 고속도로 주행에서도 소음과 진동이 거의 느껴지지 않습니다. 스티어링 반응도 한층 정교해져 무거운 에스유브이임에도 불구하고 날렵한 주행감을 제공합니다.
이번 지브이팔십에는 제네시스의 최신 운전자 보조 시스템이 대거 탑재되었습니다. 에이치디 삼, 고속도로 주행 보조 삼 기능은 차선을 스스로 변경하거나 추월할 수 있으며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원격 주차 기능, 그리고 삼백육십 도 surround view 모니터까지 완벽하게 갖추고 있습니다. 특히 주차 시 스마트 키로 차량을 밖에서 이동시킬 수 있는 기능은 도심 주차에서 매우 유용합니다. 이제 실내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천이십육 지브이팔십의 인테리어는 조용한 럭셔리라는 제네시스의 철학을 완벽히 담고 있습니다. 실내에 들어서는 순간 고급스러운 나파 가죽, 천연 원목 트림, 알루미늄 디테일이 조화를 이루며 고급 라운지에 온 듯한 느낌을 줍니다. 중앙에는 이십칠 인치 초광폭 올레드 디스플레이가 자리 잡고 있으며 인포테인먼트와 계기판이 하나로 통합되어 깔끔하면서도 미래지향적인 인상을 줍니다. 센터 콘솔은 물리 버튼을 최소화하고 직관적인 터치 조작 방식을 채택했습니다. 새로운 무선 충전 패드, 컵홀더, 그리고 고급 오디오 브랜드인 렉시콘 프리미엄 사운드 시스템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뒷좌석은 비즈니스 클래스 수준으로 업그레이드 되었습니다. 전동 리클라이닝, 통풍과 마사지 기능까지 제공되며 뒷좌석 전용 십사 점 육 인치 디스플레이로 엔터테인먼트를 즐길 수 있습니다. 실내 정숙성도 눈에 띄게 향상되었습니다. 이중 접합 유리와 차음재를 강화해 고속주행 시 바람소리나 노면 소음이 거의 들리지 않으며 전기모터로 작동하는 active noise canceling 시스템이 실내